대한민국 대한명인 인정서 제22-696호 분야 건강가요 난타 성명 임채만. 위 사람은 사단법인 대한민국 명인회에서 선정한 영예로운 대한민족의 대한민국 대한명인임을 인정합니다. 단기 4355년 10월 4일, 서기 2022년 10월 4일 사단법인 대한민국 명인회장 대도. 축하드립니다. 네, 인정서와 명인패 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송병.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